네, 안녕하세요. 맥주에 대한 모든 것 명품맥덕입니다. 요 맥주는 진짜 Belgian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사랑하실 것 같은 맥주인데, 오늘 소개해드릴 맥주는 바로 드라센느의 타라스 불바입니다. 어 그래서 이 드라센느라는 brewery, 국내에서 엄청 많이 알려진 brewery는 아니에요. 어쨌든 이 벨기에 브뤼셀에 위치한 brewery고요. 좀 인지도 나, 낮은 거에 비해서 굉장히 brewer들 사이에서 유명한 brewery입니다. 이 brewery를 설립한 사람 중 한 명인 그 벨기에 세종에 대한 책도 쓰고, 그럼 벨기에 에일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. 벨기에 에일에 대해서 좀 더 깊게 파고들다 보면 이 드라센느와 이 드라센느 brewer의 이름을 무조건 한번, 한번 듣게 됩니다. 그래서 그만큼 꽤나 유명한 brewery고 맥주를 잘 만든다, 이런 걸 우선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날 저희 craft 맥주에 길들여진 저희 입맛에는 좀 안 맞을 수 있는데, 이 타라스 불바 같은 경우는 진짜 업계분들이 뽑는 최고의 벨기에 중 하나예요. 어느 정도냐면 칸티용, 드가르드, 사라, 제스터킹, 러시안 리버, 수많은 전 세계의 탑급 brewer들이 제일 좋아하는 맥주 뽑아봐라 하면 무조건 이 맥주가 언급이 돼요. 왜냐, 그리고 다들 하는 얘기가 너무 편하게 마실 수 있으면서도 너무 잘 만들어지고 그런 섬세함이 돋보이는 명작 pale ale이다 라고 소개하는 게 바로 요 타라스 불바입니다. 아, 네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이반드 베이츠인가? 발음을 잘 못하겠어요. 그분이 진짜 대단하신 분이죠. 저도 그분의 그 세종 정리하신 거를 보고 세종에 대해 많이 공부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그런 맥주고요. 라벨을 보면 요게 되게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복잡하고 <laughs> 크게 재미도 없어요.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 뭐 옛날 스토리에 관한 건데, 이 맥주 같은 경우 이제 Belgian pale ale이고 그 가볍게 벨기에랑 저기 독일 요런 유럽 쪽 홉으로 hopping이 되어가지고 은은한 그런 허브 향까지 가지고 있는 맥주입니다. Belgian pale ale이 사실 오르발 말고는 마땅한 맥주들이 국내에 거의 안 들어와요. 뭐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국내에서 벨기에 에일을 먹는다 이런 보통 쿼드루펠이나 아니면 람빅, 플랜더스 에일 요런 좀 강한 캐릭터를 가진 맥주들을 위주로 먹지 요런 가벼운 맥주들을 안 먹잖아요. 근데 맥주를 드시면 드실수록 요런 좀 가벼운 맥주들이 생각이 날 건데, 그런 좀 고인물 분들에게 오히려 추천하고 싶은 좋은 맥주라고 생각합니다. Belgian pale ale이 어떤지 잘 보여주는 예제이자 편하게 마실 수 있으면서도 섬세함 때문에 한 입 한 입 마시다 보면 아, 잘 만들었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맥주인 것 같아요. 홈플러스 가면 안 팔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bottle shop이라고 해가지고 좀 더 전문적인 맥주 업장에서 팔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잔이 되게 귀엽죠? 일본 가서 사온 잔입니다. 육백 엔 정도 주고 사왔어요. 벨기에 마실 때는 꼭 요 잔에 먹어요. 자, 우선 외관입니다. 한번 보시죠. 제가 보관을 완전히 세워놔서 안 해놔서 살짝 좀 탁하긴 해요. 벨기에 에일은 완벽히 투명하게 먹는 게 좋긴 한데, 아, 제가 준비를 못했네요.
그래서 굉장히 밝은 노란빛을 띠고 있고요. 거품이 풍성하게 쌓입니다. 이 벨기에 에일의 특징 중 하나예요. 거품이 굉장히 풍성하고 그만큼 탄산감이 빵빵해요. 근데 이제 보통 카스나 하이트 이런 라거 맥주 드시면 탄산이 너무 강해서 막 혀를 때리고 입안이 얼얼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 근데 이 벨기에 에일들은 자연 탄산화를 통해서 탄산이 생겨서 그런지 좀 더 탄산은 여전히 많지만 좀 더 부드럽다는 느낌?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아우, 이 섬세한 향 너무 좋아요 진짜. 코를 딱 대면 진짜 이 라벨 안 보고 누가 그냥 야, 이 맥주 마셔봐 하고 주면 뭐야 이거? 필스너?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잔잔해요. 벨기에 에일이라고 하면 보통 그 벨기에 효모 특유의 스파이시함이나 fruity함이 되게 강한 편이거든요. 얘 같은 경우는 그런 발효 캐릭터가 굉장히 절, 절제돼 있고 부드럽게 그 노블 홉 특유의 허브향 위주로만 딱 느껴져요. 음. 근데 이걸 계속 맡고 있다 보면 아주 잔잔하게 이 벨기에 효모의 은근히 싱그러운 서양 배 느낌? 약간 청사과 느낌? 그게 살짝 느껴지고요. 후추 같은 그런 스파이시함도 감지됩니다. 근데 되게 약해요, 다른 벨지안에 비해서. 아, 와, 이 놀라울 정도의 클린함. 근데 벨기에 에일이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가 되게 잘 느껴져요. 그래서 이게 아, 맛이 되게 신기한데요? 병에 설탕 넣고 탄산 만들어서 그런지 탄산이 분명 센데 좀, 좀 더 부드럽다는 느낌 있죠? 맞아요. 진짜 필스너랑 벨지안 합친 같아요. 맛도 거의 필스너처럼 그 홉의 쓴맛이 느껴지는데 그 앞뒤로 그 벨기에 맥주는 약, 약간 그 잔당감 같은 게 있거든요. 약, 약간 좀 설탕 같은 그 고소함? 그게 앞뒤로 살짝 남고 은은하게 입안에 그 효모의 향이 정말 약하게 펴져요. 너무 약한데 없는 건 아니에요. 이 섬세함이 처음 한 모금 마실 때는 그냥 오이 가볍고 그냥 필스너 같네 싶지만 계속 마시면 마실수록 이 필스너의 요 쓴맛이나 홉의 내음에 적응이 되면서 다른 향들이 조금씩 드러나게 되고 막 모래사장을 파다 보니까 갑자기 밑에서 벨기에 효모라는 보물을 발견한 느낌? 아우, 맛있다. 아유, 김희소님 바닥 있나요? 있는 것 같은데요? 근데 약간 좀 섞였어요 지금. 지금 pouring이 완벽하지 못합니다. 맥주를 죽이는 pouring을 해버렸어요. 와, 진짜 편하다. 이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이게 국내에서도 가격이 싸, 싸긴 해요. 한 오천 원대인데 좀 더 싸가지고 집에 케이스로 그냥 쟁여놓고 싶어요. 한 더운 날 한 점심 약간 지났을 때 이때 한 병 까가지고 매일매일 먹고 싶은 그런 맛. 너무 편하고 너무 깔끔한데 그러면서 이 벨기에 맥주 특유의 깊이가 잔잔하게 깔려있어요. 이 섬세함 훌륭합니다.
탄산감도 풍성한 편인데 절대 과하지 않고 끝맛이 드라이하고 약간 쌉쌀해서 음용성도 높여주고 잘 만들었어요. 이 디테일 하나하나에 되게 신경 쓴 것 같아요. 맛있습니다. 어쨌든 마무리하자면 이 타라스 불바, 뭐 강렬하고 진한 맛을 가지고 있는 벨기에 맥주를 찾으시는 분이라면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에게? 이게 그 유명한, 이게 그 수많은 brewer들이 극찬한 맥주야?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하지만 좀 더 섬세한 맥주를 존중할 수 있게 되신 분이나 아니면 단순히 이런 날씨가 더우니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맥주를 찾는 분이라면 뭐 타라스 불바는 되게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. 어, 우선 맥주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. 다시 소통 온.